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이제 곧 계유월도 다가오니까 계유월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삼합이 유명하잖아요. 신자진, 네, 수국이죠. 이게 삼합이 유명하다 보니까 신금이 있을 때에 금생수가 아주 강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유금이 자수를 바라봤을 때 이때 금생수가 훨씬 더 강력합니다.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이제 이런 말씀 자주 드렸어요. 그래서 제 채널 계속 봐주시는 분들, 지금 수기운이 너무 많아서 좋으신 분이든 안 좋으신 분이든 이제 유금이 들어오면은 수기운이 더 강력해지겠구나, 우선은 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한번 드렸던 말씀인데 큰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유금이 들어오니까 수기운이 더 강력해진다라는 점, 그게 첫 번째가 되겠죠. 수기가 강력해진다. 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 지금 갑진년이잖아요. 갑진년인데 진중에 계수가 있습니다. 진중에 있었던 이 계수가 계유월에는 이렇게 통근하게 된다라는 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계수의 힘이 대단히 강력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겠죠. 자, 그리고 자잘하게 들어가서요. 사주 원국에 내가 유금이 없다. 사주 원국에 유금이 없는 분들은요, 자유파라고 합니다. 파, 뭔가 이제 파괴된다는 느낌 딱 오시죠. 그래서 모든 분들이 다 그렇지 않고요. 원국에 유금이 없으신 분들, 유금이 없고 자수가 있으신 분들, 네, 이분들은요, 계유월이 되면은 요 계유월의 유금이 내 사주 원국에 있는 자수를 금생수하러 생해주러 오는데, 내 사주 원국에 유금이 없다 보니까 유금이 파손이 됩니다. 건강적으로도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건강적으로라고 한다면은 유금은 가장 대표적인 게 호흡기가 되겠죠. 그리고 소화기관이 되겠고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거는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유금이 훼손이 되면서 동시에 자수가 너무나 비대해집니다. 때문에 자수가 커지게 되면은 비뇨기라든가 아니면 방광, 그리고 반대로 자수가 너무 커지게 되면은 그 화기운이 기력을 잃어버리니까 시력이라든가 백내장, 녹내장 또는 심혈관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좀 주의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유중에 있는 신금이 또 췌장을 담당합니다. 췌장. 근데 췌장에 문제가 있으면은 당뇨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평소에도 당이 있으신 분들은 관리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유금에 해당되는 십성 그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만약에 유금이 나한테 관성이다. 그럼 내 남자친구나 남편이 조금 상황이 안 좋거나 아프거나 그럴 수도 있겠구나. 만약에 재성이다. 그럼 내 여자친구가 상황이 좀 안 좋거나 아플 수도 있겠구나. 또는 재성은 돈을 의미하기도 하니까요. 돈이 나갈 수도 있겠구나. 이제 이런 식으로 응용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또 이제 계유월에는 계유월부터 갑술월 사이, 요 사이에 또 이제 하이라이트가 되는 그런 일간들이 있습니다. 바로 갑을목일간입니다. 갑을목일간 같은 경우는요, 이 유금부터 사실상 금기운이 아주 강력해요. 지장간의 경금이 이제 신금으로 변화하기 시작하거든요. 아주 날카롭게요. 그리고 술월이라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술 중에 신금이 있습니다. 사실상 이 술 중에 신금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자, 그럼 특히 갑목일간보다도 을목일간, 갑목일간 분들은 지금 이제 두들겨 맞고 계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뭐 일감이 많다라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거나. 왜냐면은 지금 이 경금이 막 들어오고 있으니까 갑목 입장에서는 좀 부담되겠죠. 자, 그런데 한 이 경금이 신금으로 바뀌어가는 시점이 대략 9월 한 22일쯤부터입니다. 그런데 요 며칠 전부터 아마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뭐 9월 19일이라든가 이런 형태부터 을목일간 분들한테는 좀 부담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때 갑목일간이든 을목일간이든 주의하셔야 될 분들은요, 관이 강한데 관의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관이, 그러니까 편관이 일간 주변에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이 강한데 천간으로 식상이 있는 분들, 식상이면 병정화가 되겠죠. 이분들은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관이 점점점 세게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그럼 일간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불편하겠죠. 가뜩이나 관이 일간 주변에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일간 입장에서는 나도 모르게 식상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평소에는 언행에 실수를 하시지 않던 분들도 이럴 때는 내 무의식의 스트레스를 받아서 식상을 써버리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언행의 실수, 그래서 이게 이제 잘못되면 구설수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식상이 천간에 있지 않다, 또는 뭐 시주에 있다, 뒤에 있다. 그러니까 화기운이요. 화기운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밑에 있다, 또는 지장간에 있다. 그러면은 그래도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세요. 근데 이제 문제는 천간에 있다. 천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크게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주변에 막 이렇게 신금 같은 게 있어요. 그럼 뭐 지지로 따지면 유금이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천간에 병정화가 있다. 이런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주의하시면 되냐면요, 대략 한 10월 22일쯤까지 네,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9월 한 중순 넘어서부터 10월 중순 넘어서까지는 조금 버거울 수 있겠구나. 목일간 분들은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신약한 사주인데 수기운에 취약한 명식들 있잖아요. 그런 명식들 조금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이제 무기토일간은 화기운이 있어야지 힘을 받는데, 내가 신약하다라는 얘기는 힘을 많이 못 받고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무기토 일간이. 자, 그런데 여기다가 플러스 원국에 수기운이 있다. 천간이든 지지든 뭐 임수든 뭐 계수든 아니면 뭐 자수든 이렇게 수기운이 있다. 그럼 계유월이 되면서 이 금생수가 너무 지나치게 일어난단 말이죠. 그럼 일간 입장에서는 좀 버거울 수 있어요. 이거를 가장 좋게 해결하는 방법은 뭐 여행이라든가 아니면 종교활동이라든가 뭐 명상 또는 가벼운 산책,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소화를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더군다나 유금이 무기토일간한테는 내가 생하는 거니까 내 자식이 되거든요. 자식 때문에 내가 좀 버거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행, 종교, 명상, 산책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요 수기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또 풀어내시면 참 좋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나 무토일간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요 무토가 너무나 뜨겁다 보니까 수기운이 강해지게 되면은 그 수기운을 아주 강렬하게 느낍니다. 왜냐면 무토는 뜨거운데 수기운은 차갑거든요. 때문에 유금이 들어와가지고 금생수를 내주게 되면은 무토일간 입장에서는 이 수를 인식하는 정도가 대단히 강렬하다는 거죠. 이 얘기인 즉슨 내가 무기력감이나 가벼운 공황 증세나 또는 우울감, 그리고 평소와는 좀 다른 생각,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주의하시면 좋겠고요. 기본 골자는요, 제가 이전에 임신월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크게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 수기운이 더 강렬하게 밀어닥친다라는 거, 그게 조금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천간이 임수였는데 천간이 계수로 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전 임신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8월 달에 좀 고달팠던 분들, 뭐 즐겁고 행복하셨던 분들은 전혀 상관없고요. 네, 고달프고 우울하셨던 분들은 그 안에서도 화두를 놓지 않고 무언가 끙끙대고 생각하셨다면은 지금 이제 계유월 들어오면서부터는 그게 뭔지는 조금 알겠다. 아, 나를 우울하게 하고 무기력하게 했던 것들이 뭔지 좀 알겠다. 이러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임신월, 즉 8월 달에 뭐 명리학 공부라든가 뭐 명상이라든가 요가라든가 그런 영성적인 공부를 하셨던 분들도 혼란이었을 텐데 이제 9월 달에 들어서면은 실체가 보이기 시작하는, 이거는 또 한편으로는 큰 차이이기는 합니다. 자, 근데 당연한 얘기인데요. 요 임신월에, 즉 8월 달에 노력한 자들만이 이제 계유월에 이제 실체가 보인다. 예전에는 그냥 혼돈, 혼란 투성이었는데 이제는 내가 실체가 좀 보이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결국에는 또 수기운이 너무 강해졌다. 제가 올해 들어서 이런 말씀 참 많이 드리죠. 네, 신자진의 진이라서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 임신월이든 계유월이든 결국에는 금생수하는 운이잖아요. 근데 지금이 갑진년이란 말입니다. 그럼 결국에 여기는 금생수를 하니까 이 수기운으로 최종 종착이 되겠죠. 자, 근데 이 수기운이 불편하신 분들 조금만 더 인내하고, 네, 내가 생각하고 또 배운다면 이 수기운은 결국에 목기운으로 넘어갈 것입니다. 대신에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때문에 내가 살면서 보니까 이 수기운이 너무 불편하더라. 그럼 조금만 더 견디고 생각하시고 또 배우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들 때 생각하고 배우라는 것만큼 잔인한 이야기 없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떡하겠습니까? 운이 그런 것을. 때문에 우리가 그 운 안에서도 조금만 더 좋은 결과 그리고 더 행복한 마음을 갖기를 원하신다면요. 내가 지금 불편할 때 조금만 더 생각하시고 또 배우려고 애쓰고 그렇게 할 때가 정말 무언가를 얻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제 머릿속에 떠도는 이야기는 마지막 하나입니다. 네. 상담을 제가 워낙에 상담량이 많아요. 그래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참 다양한 분들을 많이 뵐 수 있는데 그 중에 또 이런 분들 많이 계십니다. 평생 착하고 선하게 살았는데 왜 저는 이렇게 힘들고 왜 남들은 잘 사는 것 같죠? 참 너무 공감 가는 이야기고요. 뭐 저도 한때는 세상이 이렇게 악한가? 그런 생각도 참 많이 했습니다. 근데 역학을 공부하는 지금에 와서 보니까요, 그 선한 것은 더 강한 인내심과 힘이 필요한데 마지막 하나의 관문을 넘지 못해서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이 허물어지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저도 늘 그렇게 살아왔고요. 뭐 어쩌면 지금도 그러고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선하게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데 정말 내가 구석에 몰리고 궁지에 몰렸을 때 이 하늘의 이치를 믿지 않고 조급한 나머지 누군가를 원망하고 탓하고 또 아우성 치는 바람에 그 마지막 하나를 넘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 그 생각이 참 많이 머리에 맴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지금 뭐 좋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수기운이 힘드신 분들이 보편적으로는 조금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 힘들 때 이제 마지막 하나만 넘자. 그리고 그게 마지막 하나가 아니더라도 마지막 하나에 가까워졌겠거니 하시면서 궁지에 몰릴 때일수록 정신을 차리고 나를 가다듬고, 그리고 뭐든지 신중하게 또 생각하고 고쳐 생각하는 습관 가지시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경신금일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 안 드렸어요. 뭐 여담이지만 경금일간 계유월 예술이죠. 네, 왜 예술인가 하면은 유금이 겁재잖아요. 이게 심리적으로는 충동성을 일으켜 세울 수 있거든요. 계수가 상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충동성이 욱해가지고 뭔가 탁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경금일간 분들. 그리고 또 겁재라는 거는 예기치 못한, 예상치 못한 사건을 또 이야기하기도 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상황에 내가 막 나도 모르게 막 허우적대는 형태, 그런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 흘러가는 운이고요. 늘 힘들 때일수록 마지막 하나를 넘자라는 마음으로 저도 여러분들도 같이 잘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계유월 뭐 일간별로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뭐 조만간 다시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수기운이 많아질 때 여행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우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공부하고 나를 되돌아보는 게 가장 잘 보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면 여행하면서 그렇게 하셔도 좋겠죠. 저도 그래 보도록 애쓰고 노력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